안녕하세요. 데니엘의 논튜브 Daniel Park입니다. Seller 입장에서 한 달 정도 넘게까지 에스크로가 오픈이 안 되고 안 팔리면 좀 초조해지게 되죠. 어, 이런 경우에 어떻게 바이어가 어떤 전략을 갖고 집을 살 수 있고 또 모기지 payment까지 save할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. 이자율 지금 높지만 이 퍼센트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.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시청해 주십시오. 지금 방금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소위 얘기하는 two one buy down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지금 이자율이 굉장히 높죠. 지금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. 칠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이자율을 낮춰서 payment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two one buy, buy down이라는 말을 뭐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 텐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분한테 해당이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two one buy down이 어떤 것인지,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Buy down 하면은 먼저 말씀드리면 보통 포인트라는 용어를 많이 좀 아실 텐데요. 이자율을 낮추기 위한 방법입니다. 보통 뭐 칠 퍼센트 지금 이자율이라고 치면 영 점 오 퍼센트나 일 퍼센트 이자를 낮추고 싶다 그러면 buy down해서 포인트를 사서 이자율을 낮추면 그건 바이어가 처음에 앞으로 낼 이자의 비용이 전액은 아니지만 일부 비용을 buy down 하게 되면 이자율을 조금 낮출 수 있습니다. 그걸 이제 포인트를 산다, buy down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지금 two one buy down은 뭐냐면 어, 일종의 buy down이긴 하지만 temporary buy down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칠 퍼센트면은 앞으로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이자를 좀 낮춰서 모기지 payment을 절약하는 방법인데요. 바로 일 년 동안은, 향후 일 년 동안은 오 퍼센트 이자율로 적용이 돼서 payment을 내고 또 이 년 차에는 육 퍼센트 이자율로 해서 payment을 내고 삼 년 차부터 note rate인 칠 퍼센트로 이자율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어, 굉장히 많은 차이, payment의 차이가 있습니다. 한번 케이스를 가지고 calculation을 하- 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, 이 buydown calculator를 보시면 지금 loan amount가 오십오만 불이고요. Purchase price가 육십오만 불, 어, 칠 점 이오 퍼센트로 가정을 하고 삼십 년 고정이라고 보겠습니다. Monthly payment가 이 경우에 삼천칠백오십일 점 구칠입니다. Monthly payment이 굉장히 높죠. 이 경우 two one buy, buy down으로 하게 되면 어, 첫 번째 해는 오 점 이오 퍼센트 적용이 돼서 note rate payment이 삼천칠백오십일 점 구칠이지만 실제 내는 payment, buydown payment은 삼천삼십칠 점 일이가 돼서 monthly saving이 칠백십사 점 팔오 달러가 됩니다. 굉장히 많은 save가 되죠. 이 퍼센트가 낮아지니까 칠백십사 점 팔오 달러가 save가 돼서 일 년 동안 save되는 금액이 saving 금액이 팔천오백칠십팔 점 일구 달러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 해는 육 점 이오 퍼센트가 돼서요. 삼천칠백오십일 점 구칠이 아닌 삼천삼백팔십육 점 사사 달러를 내게 되고 monthly saving은 삼백육십오 점 이오이 달러, 일 년 동안 payment 하는 절약되는 것은 사천삼백팔십육 점 삼공. 그럼 이 금액 만 이천구백육십사 점 사구, concession required가 일 점 구구오 퍼센트. 이게 무슨 말이냐면 two one buy down을 할 때 이 비용만큼 먼저 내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비용을 누가 내느냐? Seller concession을 통해서 내야 되는 거죠. lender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은 seller 내지는 그 builder가 이 금액을 바이어 대신해서 buy down 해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이자율이 엄청 높고 또 바이어 마켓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집이 잘 안 팔릴 때 seller가 이런 크레딧을 주는 겁니다. 일종의 seller credit을 받으면 바로 seller concession이라고 하는데요. 만 이천구백육십사 점 사구의 크레딧을 받고 이 년 동안 모기지 payment이 이만큼 절약이 되고 또 monthly saving이 아, 이만큼 말씀드린 만큼 된다는 것이죠. 하지만 처음에 그 qualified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note rate에 따라서 이 삼천칠백오십일 점 구칠을 payment 할 수 있는 능력이 아, 돼야 됩니다. 그 능력이 일단은 qualified 돼야 되고 실제 payment 하는 것은 이 금액이 아닌 buy down payment에서 오 점 이오, 육 점 이오에 해당되는 금액이 되겠죠. 지금은 십 년 만에 뭐 높은 이자율을 보이고 있고 또 뭐 이십 년 만에 근원 물가지수가 가장 높아, 아, 높게 나오지 않았습니까? 뭐 씨피아이 또 근원 물가지수가 팔 점 이, 뭐 육 점 육 퍼센트까지 나와서 이 인플레이션이 좀처럼 뭐 잡히지 않고 있고 또 십이월, 십이월에도 어, 연준에서 giant step을 밟아가겠다는 예고를 거의 하고 있기 때문에 이자율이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계속해서 뭐 칠 퍼센트 이자율을 연말까지 보일 것 같고요. 어, 잠깐 칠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어찌 보면 내년 상반기도 이 기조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육 퍼센트, 뭐 칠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할 것 같기 때문에 아마 seller 입장에서도 집을 파는 게 뭐 녹록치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어, realtor, 그 부동산 에이전트하고 상의하셔서 어, 원하는 집이 있는데 팔 때 이런 그 seller concession이라고 하죠. Two one buydown 기법을 활용하시면 이 년 동안 monthly payment를 뭐 굉장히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셨듯이 오십오만 불이면 뭐 한 달에 칠백오십 불, 삼백오십 불씩 낮출 수 있는 큰 금액입니다. 굉장히 큰 금액인데 그 금액을 절약할 수 있고요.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부담이 덜겠죠. 그래서 이 년 안에 또 뭐 재융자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길 수도 있고, 그러면 삼 년 차부터 어차피 정상적으로 내야 될 payment이 이 년 동안은 조금은 부담을 더실 수 있는 방법이고, 이렇게 함으로써 seller 입장에서도 집을 원활하게 좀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two one buydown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집 사기도 좀 더 용이하실 거고 또 집을 파시는 분 입장에서는 좀 더 쉽게 집을 파실 수도 있을 거고, 지금처럼 뭐 칠 퍼센트 이상의 고이율을 보이고 있을 때 오 퍼센트대 이자만 받아도 정말 숨통이 트이거든요. 그 캘리포니아에서 뭐 융자를 받는 뭐 평균이면 그 정도 되다 보니 어, 제가 한 오십오만 불 정도로 예를 들어봤습니다. 그래서 많은 금액을 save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아, 그러니까 이 부분은 seller하고 잘 상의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조건을 하나 더 어, 붙이자면, 그러니까 primary 또 second home 같은 경우에는 conventional loan을 받을 때는 이 two one buydown이 적용이 되고요. 에프에이치 loan이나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에는 second home은 안 되고 primary를 살 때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일반 다른 뭐 non-큐엠이라든지 이런 그 프로그램에 적용이 안 돼요. 그래서 conventional loan을 진행해야 되고 어, full doc이어야 되고 그 투자형 부동산에 이 적용이 안 됩니다. 어, 몇 가지 뭐 조건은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처음 집을 사시는 분이나 본인이 실거주자 집을 사시는 분, second home을 사시는 분은 어, 이 방법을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그 loan 뭐 전문가 상담하시고 어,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, 이 프로그램 적용할 수 있는 좋은 lender 소개해서 loan 진행할 수 있도록, 집을 잘 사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뭐 뉴스 있거나 또 새로운 뉴스, 어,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뉴스 있으면 또 다시 한번 그 주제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데니엘의 논튜브였습니다.